12년 만에 드디어 결실을 맺었습니다. 청주에프씨 윤지현 사무국장 모시고 자세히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대표님한테 좀 혼날 거 각오하고 기억나기로는 한 49억, 49억.
아, 그래요?
아니 내가 내 돈 쓴 것도 남들한테 통장까지 해서 그걸 보여줘야 돼?
보여줘야 돼요? 어허.
그동안에 계속 실패했었잖아요.
포기한 적이 없기 때문에 실패라고 생각을 하지 않았어요. 5년 동안 매년 20억씩 지원을 해주기로 했고요.
세금 낭비 아니냐. 20억씩, 청주시 같은 경우 20억씩 지원하는 게 너무 과한 거 아니냐.
어떻게 결정이 됐어요? 최 감독 선임까지?
궁극적으로 일부 리그 진입이잖아요. 그거 언제쯤 가능할 거다.
저는 5년 안으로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아.
최 감독님이 그러는 거 아니야? 네가 감독해 라고 하시는 거 아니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라이벌의 불꽃 토크 대결 리얼토크 한판입니다. 오늘도 최용현 변호사님, 홍순목 대표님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한 번은 넘어지고 두 번째는 쓰러지고 세 번째는 자빠지고 <laughs> 충북 청주FC 얘기인데요. 12년 만에 드디어 결실을 맺었습니다. 이제 창단을 코앞에 두고 있습니다. 대한축구연맹에서는 승인을 이미 했고요. 지역에서는 창단식만 남겨놓고 있는 이런 상황. 그동안 우여곡절도 많았고 앞으로 운영 계획도 궁금합니다. 청주FC 윤지현 사무국장 모시고 자세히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아니, 보통 우리 저 청주 충북 청주FC 뭐 얘기하고 그러면은 김현주 대표, 김현주 이사장 많이 모시고 얘기하는데 오늘은 어디 가시고 국장님이 <laughs> 자리를 하셨네요.
뭐 대표님 워낙 바쁘신 것도 있고요, 요새.
예.
또 사실 그 구단 내부에 이런 속속들이 숟가락이 몇 개인지, 신발이 몇 개인지, 밥그릇이 몇 개인지까지 좀 세부적으로 알고 싶어 하실 것 같아서.
예. 아하. 예.
하지만 저는 뭐 대표님한테 좀 혼날 거 각오하고, 예, 오늘은 뭐 좀 속속들이 말씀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속살림 얘기를 한번 해보겠다. 아, 그래요? 아, 알겠습니다. 저희 입장에서는 너무나 반가운, 오히려 그런 손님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자, 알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주제 갑니다. 충북 청주 프로축구단 창단, 꿈은 이루어진다 입니다. 아까 시작에 뭐 넘어지고 쓰러지고 자빠지고 제가 막 그렇게 표현을 하긴 했는데 2010년부터 시작을 했잖아요.
네.
그간의 우여곡절도 굉장히 많았었는데 소회라고 해야 할까요? 그간의 과정들을 이렇게 좀 되돌아보면 어떻습니까?
제가 이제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항상 저한테 말씀을 하시면 저는 여태까지 단 한 번도 뭐 저뿐만 아니라 김현주 대표님도 포기한 적이 없기 때문에 실패라고 생각을 하지 않았어요.
네.
그냥 잠시 또 미뤄주고 또 잠시 미뤄주고 했을 뿐이지, 아, 실패했다, 실패했다, 저희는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거든요.
아,
그래서 예, 예, 맞습니다.
그게 오히려 이제 준비 과정이라고 보면 되겠죠.
예, 예, 그렇죠.
시행착오를 줄이기 위한 10년간의 준비였다.
예,
뭐 인디언 기우제도 아니고 <laughs>
근데 왜, 예,
네.
언젠간 비가 내릴지 뭐 이건 아닌데 뭐 그동안에 계속 실패했었잖아요.
그 실패라는 단어를 저희가
2010년도인가 그때부터.
쓰지
싫어합니다.
그럼 그동안에 성공을 못했었는데
않는다.
그렇죠. <laughs> 예.
요번에 결과적으로 이제 성공을 이뤄냈는데 그 비결이 뭐 특별한 비결이 있을까요?
예. 이게 뭐 어떻게 보면 하늘이 좀 내려준 기회이기도 하고요. 또 때가 또 이렇게 좀 잘 맞아 떨어지기도 했고, 올해 이제 그 카타르 월드컵이 또
아,
그렇죠.
가을에 있잖아요. 그런 카타르 월드컵 준비하기 위해서 대한축구협회나 프로축구연맹에서도 각종 이벤트 경기를 많이 준비해서 좀 축구에 대한 관심도가 좀 높아지는 그런 시기였고, 또 저희가 사실 이렇게 해서 준비가 된다라는 거를 저는 기사를 보고 알았어요.
예?
저희 대표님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해서 준비할 테니 이렇게 준비하고 계세요가 아니고 기사를 통해서 충청북도에서 프로축구 창단에 대해서 준비하기 위해서 그 창단 지원금을 마련하기 위해 도 예산으로 올렸다는 거를 저는 기사 보고 알았거든요.
오, 예. 음. 오, 그런 또 상황이네요.
예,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건가 하고 저희가 그 내막을 보니 김현주 대표님이 그동안에 이제 이렇게 노력해왔던 거를 윤현우 그 회장님한테 말씀을 드렸더니 윤현우 회장님께서 도지사님한테 또 말씀을 하시고, 또 마침 도지사님이 원래 옛날에 그 공약에도 있으셨잖아요.
예. 이거 공약 내 걸었었죠.
예, 그러니까 본인이 했던 공약을 마지막에 좀 지키고, 예, 가고 싶기도 하고, 또 주변에서 이제 또 많은 그 축구에 대한 필요성을 얘기해 주시고 하다 보니 어느 날 충청북도 체육회에서 프로축구 창단에 필요한 계획을 한번 브리핑을 해봐라.
이룰 수 있고.
그래서 제가 그 대표님 모시고 그 도체육회 가서 브리핑을 했습니다. 근데 거기서 요청인 게 뭐냐? 내가 도지사님한테 정말 투명하게 얘기를 하려면 그동안 청주에프씨에서 김현주 대표님이 쓴 그런 돈이나 이런 정성들을 투명하게 얘기해 줄 수 있어야 되니 그동안 쓴 비용을 좀 산출해서 달라.
아하. 아, 오픈해달라. 예.
오픈해 달라. 그래서 저 굉장히 좀 망설였거든요.
아하.
대표님한테 분명히 아, 이거 그동안 저희 쓴 거 통장하고 해서 한번 오픈하시죠 라고 얘기했을 때 대표님의 반응이, 예, 아니 내가 내 돈 쓴 것도 남들한테 통장까지 해서 그걸 보여줘야 돼?
예. 어떨까? 보여줘야 돼? 어허.
자존심도 분명히 상하실 거고.
그럴 수 있죠.
딱 말씀드리자마자 아니나 다를까 약간 이렇게 좀 화가 올라오시는 표정이 보이시더라고요.
아, 예, 예.
그래서 제가 얼렁 대표님 이거는 저희 뭐 자랑하거나 뭐 이런 게 아니고 예, 그냥 우리 의지 그분들만 보여드릴 거다.
그냥 의지 정도니까. 예.
뭐 두 번 다시 이런 일은 없을 거고 언젠가 한 번은 보여줘야 될 사항일 수도 있다 라고 설득을 했더니 좋다.
예, 예, 예.
한번 그럼 그렇게 하자 라고 해서 그 브리핑 할 때 그동안 통장 내역, 사본 다 보여드리고 그 당시까지 그 발표할 때까지 금액이 제가 기억나기로는 한 49억, 50억이 조금 안 되더라고요.
아, 열었어요? 아,
청주의 그 김현주 대표가 그 청주 CTFC인가요?
네. 네네.
그거를 만든 이후부터 그러면은 그 금액이 49억이라는 거죠.
네, 그렇죠. 네.
그러면 결정적인 요인은 김현주 대표의 통장 <laughs> 이건가요?
어마어마하네요.
이건 아닌가요?
<laughs> 뭐 그게 어떻게 보면 그분들이 아 진짜 이렇게 했구나. 외부에서 이제 또 뭐 아, 그거 보조금 받아서 뭐 쓰기도 하고 뭐 돈 진짜 그렇게 썼겠어 이런 사실 유언비어도 굉장히 많았었는데 그분들이 그거 보시고 나서 그 다음부터 이제 마음을 좀 열기 시작했죠.
아, 아주 유명한 분이 감독으로 오셨잖아요.
야, 최윤겸, 샤이니의 민호 아빠.
네.
샤이니를 아시나요?
아, 샤이니 잘 알죠. 저는 아직 그래도 그 끄트머리 세대는 해당된다고 보는데, 예, 서른도 세대도 되지만 <laughs>
대표님이요? 그쪽 세대에 해당된다고? 아,
어떻게 결정이 됐어요? 최 감독 선임까지?
최윤겸 감독님뿐만 아니라 한 몇 분 정도를 저희가 좀 그 내부적으로는 이렇게 좀 자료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 자료를 갖고 있다가 저희가 저희 뭐 독단적으로 이렇게 딱 해서 하기는 조금 안 맞을 것 같아서 지역에 있는 그 감독님들 그리고 뭐 체육회 분들 또 그 뭐 축구발전위원회나 뭐 이런 인사분들을 좀 모시고 의논을 해서 했는데 만장일치로 예,
예. 아, 그런 과정이 또 있으셨군요. 오,
아니, 최윤겸 감독이 어떤 감독인지 우리 시청자분들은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어떤 감독이에요?
그게 유명하시던데.
과거?
예.
대전 시티즌 잘 아시잖아요.
예, 예, 앞서 얘기.
대전 시티즌에서 4, 5년 정도 계셨었는데 그 당시에 얼마나 대전에 그 축구 붐이 불었었냐면 뭐 축구 도시 뭐 그러니까 예, 축구의 도시로 만든 그 장본인이 사실은 최윤겸 감독님이시거든요.
예. 오, 대전을. 아. 어우, 그 정도예요.
예.
오.
그리고 거기뿐만 아니라 부천 FC라든지 강원 FC 그리고 제주 유나이티드 예, 뭐 굵직한 곳들은 다 계셨기 때문에 또 부산 아이파크에 계실 때는 그 승격 플레이오프 2위를 하셔가지고 승격 플레이오프까지 가셨다가 아쉽게 이제 떨어졌지만 강원 FC에서는 2부를 1부로 올리신 저력이 있으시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저희한테 지금 가장 적합한 예, 그런 감독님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오, 아우야. 오. 이야. 88년도에 국가대표로도 뛰었대요.
예.
88년도.
일각에서는 뭐 지역의 상징적인 축구인들 몇 분 계시잖아요. 뭐 최순호 감독이나 이윤재 선수 과거에 그런 분들도 있는데 좀 아쉬움을 표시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예. 저희가 그거를 선발할 때는 그 최수성 감독님은 포항에 계셨었어요.
이미,
예, 포항에 계셨었고 또 몇 분 그 사실 리스트 그 저희가 추린 이제 리스트에도 지역분들도 계셨거든요. 근데 그분 중에 뭐 일부는 최근 좀 컨디션이 안 좋아서 좀 다른 K리그에서 성적이 조금 안 좋으셨던 분도 있고 또 몇 분 더 있었는데 최윤겸 감독님만큼 뭐 경력이라든지 또 아까 말씀하신 샤이니의 민호군 같은 친구들이 또 저희 경기장에 또 자주 좀 이렇게 와서 응원해 주면 마케팅 면에서도 분명히 플러스 알파가 있을 거라고 그런 판단도 있었고요.
아하, 아하, 플러스 알파. <laughs> 지면상의 내용을 보다 보니까 최 감독님이 이제 요청을 드리니까 단박에 승인을 했다고 그러시던데
감독님이 이제 기사나 이런 데서 충북 청주의 프로축구단이 창단된다는 거를 이미 알고 계셨고 그거에 대해서 관심을 또 갖고 계셨는데 마침 시민구단도 아니고 그렇다고 기업구단도 아니
알고 계셨구나. 아, 그렇구나. 예.
시민구단에 이제 약간 좀 그런 좀 단점들이 있거든요.
예, 예.
그런 거에서 좀 자유로울 수 있고 또 너무 기업구단이었다 보면은 그 기업 조직 안에서 그 다 이런 인사이동이 있다 보니까 그런 단점도 없고 독립적인 운영을 보장해준다고 지자체에서 얘기했기 때문에 아, 이런 구단이면 정말 가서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한번 마음껏 펼쳐볼 수 있겠는데 하고 꿈으로만 생각하고 계시다가 막상 연락이 오니 단 1초의 망설임도 없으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이게 딱 맞은 거네. 아이고야.
기업하고 이제 그 시민 구단 주로 예전에 많이 했던 그러니까는 자치단체에서 일정 금액을 출연하는 그런 그 복합 형태를 그 시도했던 구단이 있었나요?
네네. 네. 네. 기업하고 지자체하고 복합 형태는 아직까지 국내에서는 없었고요.
아, 처음.
아, 충북 청주FC가 처음이에요.
처음이고요. 이제 해외 같은 경우는 일본이나 이제 뭐 유럽 쪽은 좀 있어요. 근데 일본 같은 경우는 뭐 콘사도레나 이런 것들이 이제 기업에서 만들거나 아니면 지자체에서 만들어서 기업한테 넘겨주고 이 기업이 조금 어렵다 싶으면 다시 지자체가 지원해주고 또 다시 안정을 찾으면 기업한테 다시 맡기고 이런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렇군요. 굳이 왜 이런 모델을 충북 청주FC는 가려고 했던 겁니까?
그동안 사실 뭐 다 아시겠지만 그 김현주 대표님의 모 기업이 뭐 삼성이나 현대, LG 뭐 이런 데처럼 대기업이 아닙니다.
예, 예.
그러다 보니까 그 프로축구 연맹에서 저희가 실제로 2019년도에 기업들로만 모아서 한 53억 정도를 모았거든요.
예.
창단 준비금으로.
예.
그렇게 해서 연맹에다가 우리 프로 출범하겠다라고 승인 요청을 했는데 기업들로만은 좀 그러니까 정말 뭐 우리 국내 뭐 20대 기업, 100대 기업 이렇지 않은 이상은 조금 위험 부담이 있다.
아, 안정적이지 않다.
예, 대신 지자체가 어느 정도 지원을 해주면 우리가 승인을 해주겠다라고 한 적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뭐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추진하려고 지금 아까 서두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방향으로 갔던 건 아닌데 여러 가지 진짜 뭐 정말 사대가 잘 맞다 보니 이렇게 좀 좋은 방향으로 흘러갔고 연맹에서는 지금 충북 청주 이런 프로축구단을 롤 모델로 삼아서 앞으로도 좀 이렇게 좀 다른 구단도 만들어라.
예, 예, 예. 하다 보니까, 아, 안정적 운영, 예. 아, 오히려, 오,
예. 그래서 최근에 고양에서도 이제 한 일주일 전에 기사가 났는데 충북 청주처럼 그런 컨소시엄 기업 구단을 만들려고 추진하고 있다고.
예. 오, 아, 그래요?
시민구단주로 가면 아무래도 자치단체장이 바뀌고 4년마다 또
아,
네.
뭐 그럼으로 해서 어떤 그 사무국의 인선, 관여 뭐 이런 좀 부작용들이 있어서
네.
걱정이 되니까.
그런 모델로 평가받는 건가 봐요.
그쵸. 네.
어차피 얘기가 나왔으니까 구체적으로 살림살이 얘기, 앞으로 운영 계획 얘기도 좀 여쭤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자, 두 번째 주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축구도시 청주를 이끌 열쇠는 입니다. 사실 우리 집에서도 여러 가지 뭐 좋은 일하고 맛있는 거 먹고 우리 행복한 거 하자 막 하자고 할 때도 사실 이 동그라미가 없으면 이게 어렵거든요. 이 동그라미가 항상 이게 좀 탄탄하게 받쳐줘야 되는데 가장 현실적인 문제일 수 있는 이 예산, 지금 현재는 어떻게 준비가 돼 있는 건가요?
네. 네. 일단 충청북도에서 5년 동안 매년 20억씩 지원을 해주기로 했고요.
충청북도에서 20억,
네. 그리고 청주시에서도 마찬가지로 20억씩 지원해주기로 했고요.
합쳐지면 이제 40억인데 5년 동안은 보장을 받는 거고.
네. 네. 그리고 저희 이제 김현주 대표님이 이제 그동안 K3에 쓰셨던 돈들이 있으시잖아요.
예, 예.
그래서 그 K3를 이제 뭐 지금 리그는 이제 내년부터는 안 하고 프로 리그를 진행해야 되기 때문에 거기에서 쓰던 자금을 이제 프로에 쓰시겠다고 하셨기 때문에 거기서 한 10억 정도가 충당이 될 것 같고요.
네. 예. 10억 정도 충당. 그럼 이제 여기까지 하면 이제 50억 정도가 1년에 이제 준비가 되는 거고.
네. 네. 그렇죠.
예.
그리고 제가 이제 요번 그 창단 준비를 하면서 작년도 다른 프로 리그 그리고 코로나 터지기 전에 2019년도에 프로 리그 1부 팀, 2부 팀, 23개 팀의 그 재정을 한번 그 확인을 해보니까 2부 팀 같은 경우에 구단의 수익 자체 그냥 아주 순수익, 지자체 지원금 말고 순수익, 뭐 광고료든 이적료든 입장 수익이든 여러 가지 수익들이 있잖아요.
예. 예. 네네. 예.
그런 것들이 최하 15억. 제가 타 구단의 재정을 여기서 말해도 괜찮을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뭐 충남 아산 같은 경우는 도하고 시에서 20억씩 주는 40억 외에 한 8억 정도 충당해서 48억밖에 확보를 못했더라고요.
오, 좀 미미하네요.
예. 근데 이제 물론 지금은 이제 후원금 해서 좀 더 보충이 됐겠지만 초창기에, 그리고 그 김포 같은 경우도 한 50억 내외, 이제 작년에 창단한 50억 내외 정도 되고, 저희하고 좀 규모가 비슷한 게 부천 FC나 이제 안산, 안양은 저희보다 조금 높은 걸로 평가가 되고, 그렇게 한 다섯 개 정도, 그리고 천안이 내년도 지자체에서 지원해주는 금액이 50억밖에 안 돼요.
네네. 음흠. 예. 예.
그렇게 따지면 저희는 지자체와 모기업 합하면 50억이기 때문에 천안도 저희하고 비슷한 규모라고 볼 수 있죠.
어, 예. 아, 일단 예산 얘기만 일단 가지고 놓고 봤을 때는 뭐 어마어마하게 많이 때려 넣고 막 그럴 수는 없는 상황이지만 해볼 만한 상황이다.
네. 그렇죠.
다른 구단하고 이제 비교해 봤을 때 일단은 출발은 괜찮은 이런 상황인 것 같아요.
네.
5년 동안 한시적인데 도와시에서.
그거는 그 저희뿐만 아니라 보통 다른 뭐 충남 아산이나 뭐 다른 구단들도 초반에는 그렇게 해서 협약을 해줍니다. 그래야 그 구단을 운영하는 그 구단 측에서도 뭔가 좀 긴장을 하고 또 이렇게 5년 후에도 좀 계속 좀 받기 위해서 열심히 또 하고 이렇게 서로 좀 견제를 하기 위해서.
아, 아하.
예.
근데 성적 안 좋으면 <clears throat> 딱 끊어버리겠네.
<laughs> 아니, 근데
제가 보기에는 성적보다는 그 도민들이나 시민분들한테 호응을 받지 못하면 그게 더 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그게 프로죠.
아,
예.
성적이 안 좋으면. 프로는 성적으로 얘기하는데.
어느 구단이나 대기업, 재벌 기업들이 만든 기업 구단이 아닌 이상은 어느 구단이나 다 재정적으로 독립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런 구단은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음,
뭐 도나 시에서 재정적으로 다 지원을 해야지만 유지가 되는데
그렇죠.
음,
그런 일각에서 이제 그런 비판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시민 여러분들이 세금 낭비 아니냐,
네.
아,
20억씩, 청주시 같은 경우 20억씩 지원하는 게 너무 과한 거 아니냐, 이렇게 이제 비판이 올 수도 있는데.
음.
제가 사실 여기 오기 전에 그 말씀 꼭 오늘 하실 거라고 예상은 하고 있었습니다.
예상 질문.
예. 그래서 이 체육인들이 다 똑같겠지만 이 시 예산 가지고 그 시 예산 뭐 혈세잖아요. 어쨌든 시민분들이나 도민분들의 세금으로 이루어진 건데 그런 논리대로 한다고 하면 청주시에 있는 그 지자체 예산을 받고 있는 체육 관련돼 있는 것들은 다 못하는 거죠. 예.
그렇죠.
그렇죠. 뭐 이게 이제 활성 차원에서 하는 거거든요. 근데 축구는 다른 종목에 달리 시민들이 같이 즐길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제가 이제 다른 종목을 폄하하는 거나 이런 거는 아닌데 이제 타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대회를 나가고 뭐 관중이 있는 거나 뭐 그런 게 아니잖아요.
예.
근데 축구, 야구, 농구, 배구 이런 프로 스포츠는 시민들이나 도민들이 같이 할 수 있잖아요. 같이 즐기고 또 뭐 1년에 지자체에서 20억이라고는 하지만 저희가 보통 노래자랑 같은 거, 전국 노래자랑 같은 거 한 번 부르는데 지자체에서 들어간 돈이 3억 정도 들어간다고 해요.
예. 예, 예.
근데 저희가 홈 경기가 한 20번 정도 있거든요. 그렇게 따지면 효율적으로 봤을 때 관중들이 와서 즐기고 저희가 그런 장을 만들어주고 또 경기도 하고 이런 걸로 봤을 때는 사실 효율적으로는 더 좀 부가가치가
아하. 오.
아니, 저기 얼마씩 연봉이 우리 저 이제 완전 연봉제인데
크죠. 예. 선수들이요? 순수 선수들에게만 들어가는 연봉을 한 24억 정도.
몇 명이서?
37명?
아니요, 32명에서 4명 정도 사이로 갈 생각입니다.
아.
지금 추세가 지금 뭐 한 40명 있는 구단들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부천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타이트하게 정말 필요한 선수들만 써요. 한 28명에서 30명 사이.
예.
그래서 저희는 아직 초반이고 하니까 그렇게까지 너무 타이트하게는 힘들 것 같고
그렇게 되면 평균 1억은 안 되는 거죠.
아니, 이제 거기 역량에 따라서 또
1억이 조금 안 되죠. 네.
예, 조금씩 이렇게 차이가
그렇죠. 단가 차이가 있겠죠.
근데 2,400만 원 선수들이 이제 뭐 후보 선수들이 많이 있다 그러면 주전 선수들은 보통 1억, 2억 이상이 되겠죠.
좀 더 받아갈 테고. 자, 상황을 들어보니까요.
네.
5년 동안 지자체에서 일단 예산을 지원받기로 했습니다. 나쁘게 얘기를 하면 그럼 5년 이후에는 어떻게 하지라는 걱정은 있지만 좋게 평가를 하면 5년 동안 제대로 한번 해볼 수 있는 멍석은 깔아진 거예요.
네.
마중물을 이제 받게 된 거예요. 말씀처럼 잘하면 좋겠는데 문제는 축구 붐입니다.
네.
관중 같은 경우도 좀 그렇거든요.
전번에 우리 그 저 어디야, 저 한국 철도 대전하고 할 때 그때가 2,600명인가요?
대전 한국철도요? 네네. 네네. 2,600명 정도.
그때가 저기 그 우리 그 청주FC 사상 최대 관중 동원이었다 그런 기사를 봤는데
아, 그래요?
네. 네.
2,600명, 16,000명 입장할 수 있는 종합운동장에 2,600명 관중이 청주FC 역사에서 최대 관중 동원이었다 하면은
네.
아, 그래요?
앞으로 예.
그동안 프로가 없었기 때문에. 근데 지금은 이제 프로가 이슈가 되니까 조금씩 관심을 가져주시더라고요.
오, 아니,
그래서 이건 이제 시작이고요.
예.
지금 남은 경기 동안 저희가 또 이벤트나 많이 좀 이렇게 뭐 행사도 좀 준비해가지고 계속 늘려나갈 계획입니다.
제일 중요한 건 그런 거죠.
예, 예.
뭐 재정적으로 자립 아니면 재정적으로 흑자를 내거나 아니면은 뭐 시민 참여가 열렬하게 일어나거나 뭐 이런 걸 하려면 최소 중요한 게 성적이겠죠, 그렇죠?
제일 중요하지.
성적이 좋아야지 뭐 재정 뭐 광고도 들어오고 뭐
맞아요.
맞습니다. 예.
시민들도 호응해주고 하는데 뭐 개인적으로 생각하실 때 뭐 궁극적으로 일부 리그 진입이잖아요.
예.
그건 언제쯤 가능할 거다 예상하시는 게 있으신가요?
1부 리그 진입은 뭐 최윤겸 감독님께서 이 얘기를 듣고 좋아하실지 <laughs> 안심하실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5년 안으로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이 시와 도에서 지원해줄 요 기간 동안에 예, 5년 안에 한번 해보자.
바짝 당겨서 해보자.
최 감독님이 그러는 거 아니에요?
뭐야?
네가 감독해 라고 하시는 거 아니에요?
사무국은 어떻게 지금 꾸리시는지 조례 시에서 뭐 조례도 만들고 그러는 것 같은데 어떻게 지금 계획이 어떻게 돼요?
예, 사무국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청주에프씨에 있는 사무국 인원하고 거기에 이제 더 보강을 해서 마침 또 김현주 대표님께서 또 사비로 <laughs> 지금 건물을 짓고 계세요.
남은 기간 동안?
저희
아니, 그분은 웬만하면 다 사비로 <laughs> 뭐를 <laughs>
프로축구단 그 사옥을 하나 만들고 있거든요.
아니 그분은 축구에 대해서 뭔가 뭐 뼈저리게 뭐 한이 맺히신 게 있나요?
제가 뭐 대표님을
왜 그런 거예요?
예.
거론하면서 이런 말씀 드리기 조금 죄송하지만 저희 김현주 대표님 제가 이제 6년 정도 모시고 있었는데 가끔 보면 좀 불쌍할 때가 있어요.
불쌍하다고요?
예. 아, 왜 저분이 축구에 이렇게 딱 좀 속칭
왜요?
그리고 뭐 축구 선수 출신도 아니고 반도체 회사 다니셨다며.
꽂히셔가지고, 예. 대표님은 진짜 좋아서 하시는 거거든요. 솔직히 그 돈 뭐 내가 어디 가서 건물 사면 아마 성안길에 빌딩을 두세 채는 샀을 텐데, 근데 좋아서 이렇게 하시는데 외부에서 또 간혹 가다가 대표님에 대해서 뭐 왈가왈부하고 어쩌다 저쩌다 이런 또 얘기를 할 때는 제가 막 더 우라통이 터져가지고 아, 그거 아닌데 왜 자꾸 이렇게 함부로들 말씀을 하시나.
아하, 예. 곡해를 한다든지. 오늘 사무국장님이 저 김현주 대표께 혼날 생각하고 왔습니다라고 생각했던 <laughs> 얘기들이 이런 거군요. 지금 대표님이
직장인의 그 보신.
네.
<laughs> 여러 가지 많은 시민과 도민들께서 이제는 12년 동안 그런 과정들을 보셨기 때문에 이해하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실 줄 알고요.
<laughs>
서포터즈가 아무래도 이제 그 활성화 돼야 되는데 지금 어느 정도로 활동들을 하고 있어요?
네. 네. 저 요번 그 저희 대전 한국철도하고 경기할 때 서포터즈 분들이 와서 응원을 하시는데 전 솔직히 깜짝 놀랐습니다.
예. 아.
이게 프로구나.
아.
프로를 만든다고 하니까 이제 한두 분씩 모이는구나. 그래서 한 20여 분 정도가 거기서 대형 깃발 들고 북치면서 소리치고 90분 동안 아주 그냥 내내 하시는데, 아, 저분들 저 체력 괜찮으신가 이럴 정도로 너무 열성적이시더라고요.
음. 음. 아.
이제 자꾸 모이시는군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한 20여 분이 시작했는데 조금 있다 보니까 애들도 오고 아빠도 오고 축구 좋아하시는 분들이 글로 이제 모이는 거예요.
어. 아.
그러니까 거기가 한 40, 50명이 이제 모이시면서 이제 했는데 아마 다음 경기 때는 더 좀 볼만하지 않을까.
아, 그렇군요.
예.
저도 시끄러워서 가보려고 그랬어요. <laughs> 이게 뭐 프로야구 다들 좋아하시지만 뭐
예.
예.
청주에서 경기도 거의 안 올리고 거의 꼴찌만 하고 있는데 차라리 이 기회에 갈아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축구로.
<laughs> 축구로 갈아타가지고 그래도 우리 지역에서 열리니까.
이제 유소년 특히 얘는 프로로 되면 이제 의무적으로 이제 운영을 해야 되는데.
중요해요.
지역에 언더 12, 언더 15 등록돼 있는 팀만 30개가 넘습니다.
엄청이 잘하죠, 지역의 유소년 축구가.
예. 그리고 또 잘해요.
그렇죠.
예.
그래요?
오, 와.
등록 안 된 팀까지 하면은 더 많고요.
엄청이 잘해요.
우리 충북에? 청주?
네, 청주에만.
세계대회도 막 나가서 이기고 와요.
청주에만?
네.
대박.
그렇구나.
그렇게 많아요?
네.
우와.
근데 그걸 여태까지 활용을 못한 거죠, 저희가.
그러네요. 야, 이 친구들 너무 행복해서 좋겠다.
지금 너무 좋아하십니다.
어린이 축구 같은 경우는 청주가 거의 최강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전국적으로 세계적으로도 유명하고 그래요.
예.
그래요?
예.
독일까지 가서 축구하고 그래요.
어떻게 이렇게 잘 알아요?
와, 그러니까.
SNS 같은 거 확인해 보세요.
그 친구들이 실제로 전북현대 유소년 팀으로 들어갔어요.
그러니 이렇게 잘했던 친구들이 나중에 커서 더 이상 지역에 갈 데가 없어서 외지로 나간다 그러니
예.
그러니까.
네.
얼마나 가슴 아픈 유실입니까? 이제는 이제 선순환 시스템을 갖추게 된 상황이 이제 됐네요.
그렇죠.
반가운 일이네. 야, 좋다, 좋아. 자, 오늘 끝내기 한 판으로 시간을 좀 먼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변호사님.
뭐 자주 드린 말씀이지만 막스 베버라는 정치학자가 그랬죠.
네.
정치인한테 필요한 건 신념윤리뿐만 아니라 책임윤리도 필요하다고 그러거든요. 이게 윤 국장님이나 그다음에 김현주 대표나 지역의 축구인들 의지와 열정을 가지고 신념을 가지고 이번에 이제 큰 성과를 내려놨잖아요.
이야, 여기를 또 갖고 오셨네. 예.
2부 리그지만 그래도 프로축구단이 충북에도 청주에도 생기는데 그보다 더 중요한 건 그 이후 같아요.
예. 아하.
그 이후에 투명하게 회계를 하고 민주적으로 운영하고 참여를 이끌어내고 하는 과정, 그게 바로 책임윤리 같아요. 뭐 요번에 관여했던 분들 계속 일을 할 거지만 본인 신념도 중요하지만 책임지려는 자세, 그리고 깨끗하게 투명하게 경영하려는 자세, 그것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 향후에는.
아, 저는
그래서 요걸로 준비했습니다. 책임윤리.
충주로 연고지 이전하면서 뭐 어떤 홍보 이벤트 붐도 많이 일으키고 성적도 초창기에 나름 좋았는데 그게 어느 순간에 그게 오래가지 못하더라고요. 한 4년 처음에만 좀 이렇게 활성화되고 시간이 지날수록 좀 쇠퇴하는 이런 이유가 뭐였는가를 잘 좀 곱씹어 보셔서 영속적으로 지속적으로 하여튼 발전하는 하여튼 그 충북 연고의 아주 멋진 팀이 되기를 좀 바라겠습니다.
예. 말씀 길었는데 잘해 뭐 이런 <laughs> 말씀이시죠? <laughs> 그런 느낌이시고요. 어떻습니까? 끝으로 뭐 앞으로의 각오라고 할까요? 뭐 있으시면 한 말씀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이제 사실 프로 스포츠다 보니까 성적을 우선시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는 어쩔 수 없는데요.
그렇죠. 그렇죠.
저희는 이 성적은 시민들이나 도민분들이 참여하는, 그리고 관중 수가 많이 늘어나고 그 축구를 좋아하는 팬들이 운동장에 많이 찾아올 수 있게끔 하는 수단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지 그게 최종 목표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예.
그러니까 1위가 최종 목표가 아니고 1위를 설사 못했더라도 관중이 진짜 10,000명, 2만 명 항시 오면 저희는 성공한 구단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지역과 함께하는.
예, 그렇게 되면 그 관중들로 인해서 기업들도 관심을 갖고 스폰서도 들어오고 자금이 생기면 좋은 선수 또 영입하고 그럼 또 성적이 나고 또 그럼 관중이 또 들어오고 이렇게 선순환이 계속 될 거기 때문에 성적을 최우선으로 두지 않고 일단 시민들, 도민들하고 같이 다가서서 좀 함께하는 그런 구단이 될 수 있게끔 만들어 보겠습니다.
뭐 관중 5천, 7천, 9천 돌파했습니다. 뭐 이런 얘기도 좀 하고 드디어 충북 청주FC가 1부 리그에 진출했습니다.
예,
이런 얘기도 좀 어?
우리가 현장에 한번 나가볼까요? <laughs> 나가서 토론을 할까요?
거기서 해봐요. 아, 그런 일들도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자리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잘 들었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어떻게 보셨습니까? 다음 주에는 또 어떤 주제로 라이벌의 불꽃 토크가 펼쳐지게 될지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에도 한판 합시다. 오른팔 들고 리얼토크 한판!